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래닛코스터의 몽입니다. 자, 오늘은 지붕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입문하셨을 때 지붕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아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붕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영상 길이가 엄청 짧을 거란 생각에 지붕의 형태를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할 건데요. 지붕의 형태가 이런 형태도 있다라는 걸 아시고서 참고를 하시면 좀 더 다양한 느낌으로 여러분들의 테마파크에 여러 가지 건물 형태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지붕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건물 탭에 가시면 지붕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지붕 카테고리에 보시면 뭐 경사진 지붕, 그 다음에 평평한 지붕, 뭐 지붕의 가장자리, 지붕 장식 등 여러 가지가 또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거를 봤을 때 아, 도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일반적인 지붕만 가지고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저는 우선 즐겨찾기에 제가 쓸 수도 있겠다 생각되는 아이템을 나열을 해놨습니다. 이 미터 높이의 나무 타입 지붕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요거는 그리드 형태의 지붕입니다. 그리드 형태의 지붕이 뭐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어, 제가 위에 링크를 띄워드리는 곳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인 조작법 같은 것도 거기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따로 다 설명을 일일이 해드리진 않게요, 않을게요. 그런데도 내가 아, 지금 그래도 여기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왼쪽에 자막으로 사용하는 어, 조작 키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 그거 참고하시고 어, 강좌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높이에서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리드 격자 무늬로 주변이 형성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격자 라인은요, 여러분들이 건축을 하시는 데 있어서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쉬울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에 딱딱 붙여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깔끔하죠? 자, 요거는 진짜 기본적인 지붕의 형태죠. 어, 보통 다 많이 볼 수 있는 어, 지붕의 형태입니다. 근데 지붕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그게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 이게 맞다면 끝입니다. 그냥 지붕을 내가 원하는 지붕을 가지고 와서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고 돌려서 또 설치만 하면은 지붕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요 녀석들을 응용해서 어떻게 또 지-, 지붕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지붕이 다양화가 있는지 어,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돼 있는 요 지붕 두 조각, 요 녀석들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하면 똑같은 녀석이 또 나오죠. 자, 이거를 뒤에다 붙이거나 앞에다 붙이시면은 조금 더 길이가 늘어난 지붕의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지붕은 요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또 요 녀석들을 복사해 가지고 응용을 하자면요.
전체를 복사해서 요렇게 옆으로 이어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기본적이었던 지붕보다는 조금 더 느낌이 다른 지붕이죠. 자, 요 녀석들을 또 복사해서 요렇게 붙여도 또 다른 지붕의 형태가 됩니다. 자, 아니면은 뭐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두 조각을 해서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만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또 이쪽에도 붙여도 괜찮고요. 자, 왼쪽에 붙였느냐 오른쪽에 붙였느냐 또, 또 느낌이 다르죠. 지붕의 다양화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지붕의 형태는 바로 이런 모습이 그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 녀석을 조금 더 넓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렇게 만들고 조금 앞에 띄어서 또 위로 올려주고요. 요 녀석들을 복사해서 붙여주면 똑같은 형태인데 크기가 다르죠. 요렇게 넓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가 요 녀석들을 복사해서 요렇게 건물 옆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위치가 지금 그리드 형식이라서 이 격자 안에서만 움직이다 보니까 어, 이거를 가운데다가 붙이고 싶은데 못 붙이잖아요, 지금은. 그럴 경우에는 옆에 그리드 크기, 높이 요거를 옵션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드 크기를 완전히 줄여 볼게요. 완전히 줄이면요, 보시면 격자가 아까보다 엄청 작아졌죠. 격자가 아주 조밀조밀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이 그리드 범위가 좁아진 만큼 그 안에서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녀석들을 아까 여기에 설치했었는데 옆으로 옮겨 볼게요. 자, 가운데로 설치가 됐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요 녀석들 또 복사해서 조금 더 앞에 나오고 하고 싶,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복사해서 앞으로 조금 더 나오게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요 건물, 이 얘네들을 밑에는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요렇게 건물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해주시고, 얘네는 이렇게 붙여주면 이 층에도 지붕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에다가 또 요 녀석을 갖다 붙여도 지붕의 느낌이 또 달라져요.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쯤에다 설치해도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지붕을 설치하는 방법을 아셨다면 그걸 가지고 여러 개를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보시면 요 녀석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의 지붕 형태를 만들어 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의 지붕을 만들어서 여러 형태로 방향도 바꿔보고 높이도 바꿔보고 또 위치도 바꿔보면서 지붕의 형태를 다양하게 꾸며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녀석을 가지고 조금 응용을 해볼게요. 자, 이 녀석을 옆으로 벌려서 지붕 마루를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붕 마루를 설치해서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이 지붕이 지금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가까이서 볼 때는 조금 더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더 느낌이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녀석을 높여주세요. 한층 높여주면은 요렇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한층 더 높은 이 미터 마루로 설치했을 때는 어떨까요? 만들면요, 요렇게 또 느낌이 다르죠. 요 녀석을 높여서 설치를 해주면은 요런 모양입니다. 자, 벽을 한번 설치해 볼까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만들게 되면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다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창문이나 뭐 가장자리, 테두리, 그 다음에 뭐 가장, 지붕의 가장자리 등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붙여서 좀 더 디테일하고 퀄리티 있게 만드실 수 있겠죠. 또 이번에는 농장형 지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런 사진처럼 만들게 될 건데, 지붕 중에서 경사진 나무 타일 사 미터 지붕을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이걸 먼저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일 미터를 옆에 바로 높이를 높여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합친 거를 복사하셔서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을 전체 복사한 다음에 뒤에다 이어서 붙여주시면 이렇게 농장형처럼 생긴, 어, 갬브럴 지붕이라고 하더라고요. 갬브럴 지붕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녀석들을 이렇게 만들고 나서 벽을 어떻게 설치하냐면요. 역시 사 미터로 먼저 설치한 다음에요. 갬브럴 지붕은 뭔가 이렇게 조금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뒤쪽에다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미터 콘크리트 벽 해주고, 그 다음에 일 미터 반대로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은 요런, 요렇게 갬브럴 형태의 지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론 런트라는 지붕인데요. 자, 요 녀석은 우선 이 미터 지붕을 한 네 개 정도 지어주고요. 복사해서 위로 한 칸 더 올려서 높이를 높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두 조각을 복사한 다음에 가운데쯤에 위치하도록 해주세요. 가운데쯤. 그 다음에 밑으로 좀 내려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벽을 한번 설치해 볼까요? 요렇게 생기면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르니까. 자, 벽을 설치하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게 스킬론 런투라는 그런 형태의 지붕인데요. 저도 가끔씩 이제 그 플래닛코스터 하면서 요런 형태의 집을 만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런 이름이 있는지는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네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서 뭐 요 앞에다 상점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뭐 여기를 뚫어서 상점으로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생긴 지붕의 형태 말고요. 평평하게 플랫 형식의 지붕을 만들어 볼게요. 지붕 쪽에 가시면요, 평평한 지붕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지붕을 이용해 볼게요. 세 칸을 만들고요. 삼 곱하기 삼으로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만들면은 요게 이제 플랫 형식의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벽을 붙여 놓으면은 이렇게 생긴 지붕의 형태의 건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을 조금 내려가지고 틈을 좀 주셔도 돼요. 건물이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얘네를 조금 더 튀어나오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도 되는데 너무 좀 그렇다 싶으면은 그리드 크기를 줄여서 살짝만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이렇게 플랫 느낌의 뚜껑이 덮인 건물 모-, 모양을 또 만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지금 다양한 지붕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혹시라도 강좌를 보시면서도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어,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부분이 있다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하고 그것을 가지고 또 영상을 만들 수 있다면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